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임영웅 씨의 I'm Hero The Stadium이 여전히 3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3위를 지키고 있다. 자, 지금 이게 일본 영화인데 6시간 후 너는 죽는다. 이 영화, 그리고 대도시의 사랑법, 아주 반응이 좋은 영화거든요. 이렇게 쟁쟁한 영화들과 나란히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임영웅 씨 I'm Hero Stadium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또 여러분 너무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수상 소식이에요. 자, 임영웅 씨의 온기가 2024 KM 차트 시즌 베스트 윈터에서 베스트 K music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자, 임영웅 씨가 직접 작사 작곡 참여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 서정적인 멜로디와 따뜻한 가사가 어우러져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곡 제목처럼 듣는 이들에게 마음이 포근해지는 온기를 전하며 세대를 불문하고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렇게 평가를 내렸거든요. 임영웅 씨가 받은 부분은 바로 음악 산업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음원상에 수상하는 베스트 K-music 음원 부분입니다. 임영웅 씨의 온기가 차지했고요. 아, 요즘은 지금 최근에는 계속 이렇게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온기는요, 선호도 조사에서 73,965점, 데이터 점수에서 123,275점, 심사위원 점수 49,310점, 합계 246,550점으로 임영웅 씨 온기가 수상을 차지했습니다. 이 상을 한번 볼까요? 트로피가 공개가 됐습니다. Song of the Year, Do or Die, 임영웅, 차린입니다. 여성분이에요. 작사가가 차아린을 줄여서 차리라고 하고요. 공동 작사가죠. 그리고 작곡 편곡에는 자, 지미버니, 에비뉴 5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Do or Die는 2024년 한 해 동안 대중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곡으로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상을 드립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추가열, 임영웅 씨가 Song of the Year의 작사가로서 이름을 올렸습니다. 뭐 아티스트로서 이보다 더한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작사가로서도 작곡가로서도 임영웅 씨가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연이틀 이렇게 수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KM 차트 베스트 K music 음원 부분 임영웅 씨가 수상을 했고, 어제는 온기, 그제는 Do or Die, 이렇게 두 곡이 음원 부분에서 아주 큰 성과를 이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기록의 사나이답게 이 멜론 부분에서도 누적 스트리밍 수가 113억을 넘어섰습니다. 113억. 자, 한번 기록을 보겠습니다. 자, 임영웅 씨가 멜론에서 1년 5개월 만에 지난해 6월 18일 누적 스트리밍 100억 회를 넘어섰죠. 지난해 6월 18일이었습니다. 다이아클럽 아티스트의 이름을 올렸는데, 자, 그렇다면은 7, 8, 9, 10, 11, 12, 1, 2, 8개월 만에 다시 13억이라는 누적 스트리밍 수를 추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BTS와 나란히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매일매일 기록을 갱신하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또 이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조영수 작곡가가 자신의 곡 중에 730곡이 저작권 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730곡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가장 많은 저작권료를 받고 있는 곡이 바로 이제 나만 믿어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수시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조영수 작곡가가 730곡 중에 저작권 효자곡 10, 3를 과감하게 공개를 했습니다. 3위부터 가볼게요. SG 워너비의 라라라, 2위는 홍진영의 사랑의 배터리, 자, 영예 1위는 임영웅 씨의 이제 나만 믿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진짜 감히라는 표현 좀 쓸게요. 단언하자면 임영웅 씨의 이제 나만 믿어요의 이 작곡료가, 저작권료가 이 나머지 곡들을 다 더해서 더한 만큼의 그 저작권료가 아닐까요? 이 홍진영 씨의 사랑의 배터리나 SG 워너비의 라라라는 발표한 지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물론 많이들 찾고 부르긴 하지만 임영웅 씨의 이제 나만 믿어요만큼 찾아서 부른다? 찾아서 듣는다? 글쎄요. 그럴까요? <laughs> 자, 어쨌거나 임영웅 씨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조영수 작곡가의 주머니를 두둑하게 하는 곡이다. 이렇게 항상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프로그램 미스 스리랑인가요? 미스 스리랑에서 임영웅 씨의 노래를 누군가 불렀습니다. 누가 불렀느냐? 바로 배아현 씨가 한번 내가 임영웅 씨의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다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담백하게 불렀대요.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러면서 조영수 작곡가가 한음 한음 정성 들여 부르는 모습을 보고 저도 감동받았다. 자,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이제 나만 믿어요. 언제나 불러도 너무 좋은 명곡입니다. 그리고 임영웅 콘서트 예매해줘. 이 기사가 뭔지 좀 봤어요. 이게 뭘까 궁금해서 봤더니 아마존에서 새로운 AI 비서 서비스를 개발을 해서 알렉사 플러스라고요. 뭐 이런 걸 만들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 지금 인공지능입니다. 음성 비서 서비스의 음성으로 예를 들어서 알렉사 임영웅 콘서트 예매해줘 라고 하면 알렉사가 네, 알겠습니다. 임영웅 콘서트 예매하겠습니다. 이렇게 예매를 한다는데 <laughs> 여러분 <laughs> 아니 임영웅 씨 콘서트를 이 비서가 진짜 그 엄청난 광클릭을 해야 되는데 이 치열한 경쟁을 뚫고 해줄 수 있을까요? 그냥 하나의 예시였을 겁니다. 자, 이렇게 콘서트를 예매해주는 새로운 비서 서비스가 등장한다. 아마존에서 개발했다라는 예시인데 임영웅 씨 콘서트 예매 알렉사가 해준다면은 알렉사 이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께서 구독을 할 겁니다. 이건 여러분 물건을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음성으로 얘기를 하면은 컴퓨터 안에 있는 앱을 깔아서 그 앱에 있는 프로그램이 예매를 하는 겁니다. 그게 얼마냐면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는 28,000원이라고 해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AI 서비스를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용료, 한 달 이용료를 내면서. 자, 뭐 저희도 지금 구독하는 거 많잖아요. 뭐 쿠팡의 그 서비스도 월 사용료를 내고 있고, 또 넷플릭스도 매월 돈을 내고 있고, 저는 챗 GTP도 한 달에 2만 원 내고 있고, 포토샵도 한 달에 2만 원 내고 있고, 이렇게 구독하는 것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많이 편리하긴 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구독이 우리 생활에 아주 깊숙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콘서트 예매까지 해주는 알렉사라는 것도 개발됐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하지만 임영웅 콘서트는 알렉사가 예매는 아마도 하기 힘들 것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 씨의 다양한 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